서울 서울경마 2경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2번 천지왕 그리고 1번 미래세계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는 4번 리듬댄스와 5번 전농최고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올인원도 가세를 합니다. 1번과 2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 4번, 3번 3, 4, 2, 3 뒤쪽에서 5번이 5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미래세계와 2번 천지왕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2번 천지왕이 조금 앞섭니다. 2번, 1번 두 마리 근소한 선두접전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4번 리듬댄서, 3번 올인원, 3, 4, 2, 3 이제 6번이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6번 한라재패가 단독 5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미래세계, 2번 천지왕 계속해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 있는 3번 올인원과 4번 리듬댄서가 거리를 점점 좁히기 시작하고 바깥쪽으로는 6번 한라재패, 안쪽에서는 7번 대방가도 따라붙습니다. 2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2번 천지왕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6번 한라재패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천지왕은 단독 선두입니다. 6번이 2위까지, 그 뒤쪽에서는 8번 정정당당, 10번 신조가 빠르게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7번 대방거도 거리를 좁힙니다. 6번 한라재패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2번, 6번 바깥쪽 10번이 3위까지 2번, 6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2번 천지왕이 처음부터 선두군에 있었던 마필입니다. 선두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었던 2번이었고 막판에 6번 한라재패가 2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 그러나 선두 2번과는 거리차가 조금 벌어졌던 경주였습니다. 여유있게 2번이 앞섰고 6번 막판 2위까지 그리고 10번, 7번, 8번 세 마리가 3, 4, 2, 3을 펼쳤습니다. 10번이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110m 토요경마 제주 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과 4번, 5번, 바깥쪽으로는 8번, 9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4번 영웅병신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2번 해신이 안쪽을 파고들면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그 뒤에서는 3번 거국명령과 1번 운주자랑, 8번 최고강풍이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4번, 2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 이끌고 있고 8번, 3번, 1번 뒤에 있는 9번까지 네 마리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4번 영웅변신이 앞서면서 계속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영웅변신은 바깥쪽에서 조금 앞서고 있고 안쪽 2번 해신이 2위로 외곽쪽으로 8번 최고강풍이 3위까지, 그 안쪽에서는 3번 거국명령과 1번 운주자랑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이 선두군의 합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2번, 4번, 8번 싸움에 뒤쪽에서 10번 질풍태양이 거리를 좁히면서 4, 5위권, 5, 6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해신이 이제 선두를 잡으면서 8번 영웅병신이 조금 밀립니다. 2번 해신과 8번 최고강풍 싸움 이어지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뒤쪽에서는 4번 영웅병신, 바깥쪽으로는 10번 질풍태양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운주자랑과 3번 거국명령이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치고 나오는 10번의 역주도 보이고 안쪽에서는 3번 거국명령이 치고 나오고 있고 1번 운주자랑도 따라붙습니다. 2번 해신과 바깥쪽에 있는 10번 질풍태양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됩니다. 2번 해신, 10번 질풍태양 두 마리 접전, 그리고 3, 4, 2 싸움에 9번 라스타임과 6번 강력신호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습니다. 2번 해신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10번 질풍태양 2위까지, 6번 강력신호가 3위까지, 2번, 10번, 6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2번 해신이 처음부터 선두를 이끌었던 마필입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10번 질풍태양의 도전을 받으면서 2번, 10번이 선두 싸움을 펼쳤습니다. 거리가 좀 벌어지면서 6번 강력신화가 막판에 3위까지 따라붙었고 안쪽으로 9번 라스타임 가세하면서 6번, 9번은 경주거리 1110m 제주 토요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백두창가, 바깥쪽으로는 7번 탐나 후에, 그리고 외곽쪽으로 9번 천왕호, 10번 청룡시대가 따라붙습니다. 1번, 7번, 9번 그리고 2번 완벽세대가 선두군에 앞섭니다. 선두는 2번, 7번, 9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1번, 4번, 10번이 그 뒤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완벽세대, 7번 탐나후에, 9번 천왕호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9번이 3위로 밀리면서 2번 완벽세대와 7번 탐나후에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9번 천왕호 3위까지, 안쪽에서는 1번 백두창가, 4번 새벽질주, 그리고 바깥쪽으로 다시 10번과 5번, 8번도 따라붙습니다. 2번 완벽세대와 7번 탐나후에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새벽질주가 이제 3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단독 3위까지 치고 나오는 4번 새벽질주의 중반 역주 돋보이고 5번 슈퍼대세, 9번 천왕호가 그 뒤에서 4, 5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2번 완벽세대, 7번 탐나후에, 그리고 4번 새벽질주와 바깥쪽으로는 5번 슈퍼대세, 안쪽에서는 3번 비상신호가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4번 새벽질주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에는 2번 완벽세대와 4번 새벽질주 두 마리 싸움입니다. 바깥쪽에는 4번 새벽질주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로 나섭니다. 2번 완벽세대 2위로 밀렸고 3, 4, 2 싸움 놓고 8번 오라태양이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항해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새벽질주, 단독 선두 2번 완벽세대가 2위까지, 그리고 바깥쪽 6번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4번, 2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110m 3경주였습니다. 4번 새벽질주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단독 선두로 앞섰고 초반 선두 막판까지 같이 이끌었던 2번 완벽세대는 2위로 밀렸고 6번 항해와 그리고 안쪽 5번 슈퍼대세가 3, 4, 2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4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바깥쪽 8번 광명황제, 7번 동백여신이 빠른 출발, 7번, 8번, 1번 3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4세 한말 7번 동백여신이 앞서 나왔고 2위권 안쪽 1번 청룡퀸, 바깥쪽 3위권의 6번 명문대부와 8번 광명황제가 3, 4위권 다툼, 중위권 인코스 2번 3다재건과 하위권의 10번, 3번, 9번, 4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안쪽 선두 7번 동백여신 이번 경주 4연승 도전마, 바깥쪽 1번 청룡퀸과 함께 두 마리가 반마 신차, 외곽으로 8번 광명황제가 차분하게 선입권에서 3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안쪽 6번 명문대부 계속해서 2번 3다재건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3코너 곡선 안쪽 7번 동백여신 머리채 접전 펼치는 바깥쪽 1번 청룡퀸, 이번 경주 최고 레이팅의 1번 청룡퀸과 김홍건 기수, 외곽으로 8번 광명황제까지 선두권 3마리가 뭉쳐있고 4위권 역시 4마리가 뭉쳐있습니다. 가장 외곽으로 10번 광명성우와 안쪽 3번 만보까지 바깥쪽에 자리하면서 1번, 7번, 8번, 2번, 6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청룡퀸과 바깥쪽 8번 광명황제, 인코스 7번 동백여신이 맞선 가운데 선두는 다시 한번 1번 청룡퀸과 7번 동백여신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3위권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는 안쪽 2번 3다제공과 바깥쪽 8번 광명황제가 4위권 근소하게 쳐져 있고 선두는 7번 동백여신 1마신차 먼저 앞서갑니다. 4연승 도전마 문현진세 7번 동백여신이 굳히게 나서면서 2위권 2번 3다제건 7번 2번 1번 7번 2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4연승 도전에 나섰던 문현진 기세 7번 동백여신 4세 암말 지능바람과 황해 여신의 자마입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가벼운 걸음으로 앞서 나왔고 2위권 2번 3다제건 그 뒤편 1번 청 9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제주마 3등급 말들의 승부 출발선 정렬됐고 곧 출발합니다. 경주 1200m 토요경마 제주의 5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안쪽에서 3번 웅진대성과 인코스 1번 원동히트, 외곽으로 9번 사망호재가 빠른 출발, 1번 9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선두 1번 원동히트와 바깥쪽 9번 사망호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3번 웅진대성이 차분하게 움직이면서 2, 3위권에 4위권 6번 황해비천 안쪽에서 격차 4마신차 벌어진 채 단독 4위권, 중위권 바깥쪽 2번 신대륙과 하위권에 4번, 5번, 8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1번 원동히트 41주 만에 출전입니다. 1번 원동히트와 2위권에 두 마리가 뭉쳐있고 김홍건 기세 9번 사망호재가 바깥쪽, 그 안쪽에서는 3번 웅진대성이 차분하게 2위권에서 3번 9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바로 뒤편에서 2번 신대륙 격차 4마신차 벌어진 채 4위권 아주 6번 황해비천과 함께 계속해서 4, 5위권 형성합니다. 3구로 곡선 1번 원동히트, 바깥쪽에서는 3번 웅진대성 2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3위권 단독 3위는 9번 사망호재, 바깥쪽에서 2번 신대륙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3위권까지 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 1번, 3번, 2번, 9번, 6번 순으로 4콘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원동히트와 바깥쪽 3번 웅진대성이 맞붙었고 가장 인코스에서는 이번 경주 관심마 6번 황해비천이 3위권까지 도약에 나섭니다. 선두는 1번 원동히트 2마신차, 바깥쪽 3번 웅진대성과 인코스에서 3위권에 3마리가 뭉칩니다. 6번 황해비천과 바깥쪽 9번 사망호재, 2번 신대륙이 근소하게 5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는 바깥쪽 3번 웅진대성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박성관 기세 3번 웅진대성이 종반 선두에 1번 원동히트, 3번, 1번, 6번, 3번, 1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전 경주 3등급 1200m 경주 곽용남 기수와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8세 거세마 3번 웅진대성이 중반 앞서 나오면서 선두를 이끌어냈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웅진대성이 2위권과 다시 한번 격차를 벌려나갔고 안쪽 1번 원동히트가 안쪽에서 2위로 역시 격차 벌어지면서 6번 황해비천이 안쪽에서 3위로 밀렸던 경주였습니다. 세 마리가 먼저 앞섰던 1200m 5경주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 42초. 1400m 경주거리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 1400m 토요경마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6경주 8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2번 유명세, 바깥쪽 4번 으뜸공신과 인코스 1번 백록천하 3마리가 빠른 출발로 2번, 4번, 1번 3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12세의 4번 으뜸공신과 안쪽에서는 2번 유명세가 맞붙었고 바로 뒤편 1번 백록천하 2마신차 벌어진 채 단독 3위권에서 4위권 안쪽 5번 왕의 기한과 중위권 3번 초강수, 하위권에 7번, 6번, 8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4번 으뜸공신이 1마신차 먼저 앞서 달립니다. 바깥쪽 2번 유명세, 6살의 전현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2번 유명세가 단독 2위권에서 차분한 전개로 3위권 1번 백록천하가 바깥쪽에서 3위로 등장해 나섰고 안쪽 5번 왕의 기한이 4위로 밀린 채 외곽으로 6번 황용신화와 바깥쪽 7번 번개왕자가 최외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으뜸공신 20주 만에 출전입니다. 바깥쪽 2번 유명세와 안쪽으로는 5번 왕의 기한이 인코스에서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파고들고 있고 바깥쪽 1번 백록천하가 변함없이 4위권에서 5위권 6번 황용신화와 이마신차 벌어집니다. 선두 4번 으뜸공신 3코너 곡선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2마신차 3마신차 격차 벌어진 4번 으뜸공신을 필두로 안쪽 5번 왕의 기한과 바깥쪽 2번 유명세 두 마리가 뭉쳐있고 4위권 바깥쪽 1번 백록천하가 빠르게 움직여 들어오면서 4번, 2번, 5번, 1번, 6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 4번 으뜸공신과 2위권의 안쪽 5번 왕의 기한 다시 한번 2번 유명세가 팽팽한 가운데 2번, 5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최외곽으로 1번 백록천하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으뜸공신 5마신차 크게 앞선 가운데 바깥쪽 김홍건 기세 1번 백록천하가 2위권에서 안쪽 2번 유명세 그 뒤편 6번 황용신화가 근소하게 3위권 공략에 나섭니다. 4번 으뜸공신이 굳히게 나서면서 4번 으뜸공신이 선두, 4번 1번 2번 6번 4번 1번 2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지난 경주 1등급 1400m 경주 곽석 기수와 7위의 성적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주행심사를 받고 다시 한번 오랜만에 출전했던 4번 으뜸공신 12세 거세마. 그러나 1번 백록천하와 함께 4번 1번 두 마리 말, 그리고 뒤편에서는 2번 유명세, 바깥쪽 6번 황용신화가 추격하면서 뭉쳐서 두 마리가 2번 6번 두 마리가 뭉쳐 들어왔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 56초 9의 기록, 1400m를